안녕하세요. 이십육 개월 애교가 넘치는 딸아이를 혼자 키우고 있는 돌싱이랍니다. 너무너무 외롭게 자랐습니다. 부모님이 이혼을 하지 않은 채, 아니 차라리 이혼을 하셨으면 어디 가서 말하기라도 쉬웠을 텐데 이혼을 안 하시고 저를 외할머니 집에 방치를 하시고 본인들 인생 즐기기 바쁘셨어요. 아빠는 도박에 빠지셔서 저도 가족도 보이지 않는 노름꾼이셨고 엄마는 그런 아빠에게서 사랑을 받지 못해 외롭다는 핑계로 자식 딱 하나 있는 저도 나 몰라라 할머니께 맡기고 다른 남자와 새 살림을 차리고 다시 돌아와서 할머니랑 엄마랑 저 이렇게 셋이 지내다 또 나가고 이렇게 제 어린 시절은 할머니를 제외하면 행복했던 기억이 하나도 없어서 떠올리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할머니는 그런 제가 얼마나 안쓰러우셨는지 늘 오냐오냐 해주셨어요. 어린 제가 기가 죽을까 그 형편에 예쁜 원피스며 머리띠 구두에 늘 정성으로 저를 키워주셨습니다. 제가 크면 클수록 할머니도 점점 나이가 드시면서 예전 같지 않다는 게 제 눈에도 보여 어린 마음에 혹시 할머니가 제 곁을 떠날까 매일 무서웠던 그 마음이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이 나요. 본인 엄마한테 애를 맡겨두고는 땡전 한 푼도 주지 않았던 엄마라는 사람. 그래서 저 하나 반듯하게 잘 키우려 저희 할머니 진짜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할머니 하는 일들을 제가 도울 수 있는 건 저도 도우려 했고 집에 왔는데 할머니가 안 계시면 고사리 손으로 할머니 밥 차려줘야지 싶어 냉장고에 있는 반찬도 꺼내보고 계란 후라이도 해서 할머니 오시길 기다렸다 소박한 저녁도 먹고 그렇게 살았어요. 제가 고등학교 때 할머니가 하늘로 가셔서 딱 제 행복은 여기서 멈춰버렸었죠. 할머니가 돌아가시고 갑자기 엄마라는 사람은 오열을 하고 가슴을 치더군요. 엄마, 나 진짜 효도 한번 못 해드렸는데 이렇게 가면 나 어떻게 살라고 가버렸어, 엄마. 죄송해서 어떻게 나. 시끄러워. 울지 말고 나가줘. 울 자격도 없어, 엄마는. 그래, 맞아. 엄마는 울 자격도 없어. 정말 자격이 없어. 그런데 어떻게 한 번을 효도도 못했는데 저렇게 가버리시면 죄송해서 나 어떡하면 좋니? 기회는 많았어. 엄마가 제대로 못한 거지. 이미 늦었고 평생 할머니한테 죄스러운 마음으로 살아.
이제서야 눈물 콧물 다 빼면서 우는 엄마의 모습은 진짜 못 봐줄 지경이었어요. 할머니를 보내드리고 마음이 참 많이 아팠지만 할머니랑 살면서 어느 순간부터는 아, 할머니랑 이별할 준비를 미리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던 터라 제가 더 클 때까지 할머니가 곁을 지켜주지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 나름대로 할머니를 보살피고 최대한 해드릴 수 있는 걸 해드리면서 할머니가 돌아가기 직전까지는 그렇게 보내서 그런지 조금은 견뎌낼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할머니랑 살던 그 집에서 할머니 없이 홀로 살아가고 있었는데 엄마랑 낯선 남자가 같이 집으로 찾아왔어요. 수민아, 인사해. 엄마랑 사는 아저씨야. 오, 너가 수민이구나. 예쁘장하게 생겼네. 안녕. 왜 왔어? 내가 오지 말라고 했잖아. 얘가 왜 이래? 당신이 <laughs> 이해 좀 해줘. 애가 한참 사춘기에 지 할머니 보내고 한참 예민해서 그래. 아니야, 괜찮아. 수민이 밥 먹었니? 나가서 같이 밥 먹자. 싫어요. 그냥 가주세요. 너 그만해. 버릇없이 뭐 하는 거야 정말. 왜 왔냐고. 그니까 왜? 왜 온 건데 왜? 너 아직 미성년자인데 어떻게 여기서 혼자 살아. 그리고 이 집도 이제 네 할머니 없으니까 팔려고 하거든. 당분간 엄마네 집에 와서 살아. 곧 성인 되고 대학 가면 어차피 기숙사 쓸 수 있으니까 그때 나가면 될 것 같고. 이 집을 왜 팔아? 엄마 진짜 어디까지 하려고 그래. 할머니 돌아가신 지 얼마나 지났다고 벌써 집을 팔아. 소름 끼친다 엄마 진짜. 어차피 쓰지도 않을 집인데 빨리빨리 처분해야지. 아무튼 빨리 짐 싸. 이제 금방 나갈 거야. 역시 최악이었던 엄마라는 사람은 이 집을 팔면 나오는 돈이 꽤 있을 테니 그걸로 본인이 좀 떵떵거리고 살겠지 싶었나 봐요. 그 아저씨도 저를 원래 끔찍히도 싫어했고 거부했던 걸 아는데 유산이 생기니 입장이 달라진 거죠. 당분간만 엄마 집에서 지내라는 말도 말 그대로 곧 성인이 될 테니 그동안만 지내고 나가라는 소리인 거죠. 어린 제가 할머니의 흔적이 가득한 그 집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은 없었고 그냥 나왔습니다. 사실 할머니께서 저에게 남겨주신 게 있어요. 그 돈을 보고 며칠을 부여잡고 울었는지 모르겠는데 통장과 그 안에 고이 적혀있던 편지 한 장. 수민아, 이거 비밀번호 삼칠구공이거다. 할미 죽으면 네 엄마가 너 안 챙겨줄 거다. 이걸로 작은 집 구해서 살아. 내 손녀딸 수민아.
할미가 오래 함께 못해줘서 미안하다. 너 덕분에 할미도 행복했고 정말 많이 웃고 외롭지도 않았어. 고맙다. 꼭 이거 네 엄마한테 들키지 말고 이거 너가 써야 돼. 신신당부의 편지와 통장 안에 들어있던 칠백구십이만 원. 절대 쓰지 않고 간직하겠다고 생각했지만 현실은 그러질 못했습니다. 우선 제가 있어야 할 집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무작정 타지로 가서 부동산을 돌아다녔고 미성년자라 계약이 어렵다는 곳이 너무 많았지만 어찌저찌 사정사정해서 작은 원룸 하나를 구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이백에 삼십 제 첫 자취방이 생기게 되었고 처음 하는 계약의 거래에 너무 복잡하고 무서웠지만 이제 시작이니 너무 겁먹지 말자고 스스로 다독이고 위로했습니다. 할머니 집에서 거의 엄마를 피해 도망치듯 온 곳이라 제 간단한 옷, 신발 같은 집 말고는 아무것도 챙겨온 게 없어서 생활에 필요한 것들을 최소한으로 사서 지냈어요. 나름 상위권의 성적을 자랑하던 제가 자퇴생이 되었고 제가 할 수 있는 저를 받아주는 곳에서 그냥 일만 하고 살았습니다. 그렇게 차곡차곡 돈을 무작정 모았고 성인이 되어서는 공장에 들어가 생산직 일을 하면서 더 큰 돈을 벌고 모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목표는 딱 하나였어요. 어디서 기죽지 말고 사람답게 살자는 게 제 목표였어요. 남들이 보면 무슨 그런 목표가 다 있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전 그 당시에는 말 그대로 사람답게 살고 싶었어요. 그렇게 전 남들보다 더 열심히 사회생활을 하게 되었고 처음에는 적응하는 데 힘이 들었지만 시간이 알아서 해결해 주더군요. 이제는 무엇을 하든 혼자서도 척척 잘할 수 있게 되었고 인생 살면서 처음으로 한 남자를 만나 사랑이라는 것도 하게 되었어요. 제가 그 남자를 만나면서 제 슬픈 과거, 아픔, 외로움 등을 털어놨었는데 그 사람은 저를 피하지 않고 절 아껴주고 온 마음을 다해 저를 사랑해줬고 그런 그 사람에게 저는 마음이 많이 가더라고요. 결국 그 사람과 살림을 합쳐 동거를 하게 되었고 스물네 살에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사람에게는 홀아버지가 계셨는데 저에게 너무나도 따뜻하게 대해주셔서 할머니가 아닌 또 다른 사랑을 받으며 행복하게 지냈어요. 워낙 불안정한 상황 속 누구의 허락도 필요 없이 식도 올리지 않고 그렇게 한 결혼이지만 제가 행복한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여 그 행복으로 하루하루를 살았습니다.
남편도 저 못지않게 착실하게 돈을 모으며 사는 사람이라 저희는 나이에 비해서 꽤나 많은 돈을 가질 수 있었고 수월하게 집 마련과 가전들도 채울 수 있었어요. 남편은 둘이 사는 게 좋다고 했지만 저는 또 그렇게 따뜻한 아버지가 혼자 계시는 게 너무 마음에 걸려서 그냥 합가를 하자고 제안을 했고 세 식구가 함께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런 행복 나날들도 잠시, 어느 날부터 남편이 이상해지기 시작했어요. 자꾸 평소 하지 않던 돈을 달라고 강요하기 시작했고 일도 무단으로 나가지 않아 회사에서도 잘리는 상황까지 되어버렸어요. 불안했습니다. 남편이 과거에 철이 없어서 한동안 사고를 많이 쳤던 건 알았지만 성인이 되어서는 정신 차리고 돈도 모으고 착실한 모습을 보여서 결혼을 선택했었던 건데 갑자기 남편이 이상 행동을 하니 점점 불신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은 아버지가 저를 불러서 이런 말을 하셨습니다. 아유, 아무래도 지훈이가 도박에 다시 손댄 것 같다. 이를 어쩌면 좋냐. 도박이요? 도박, 무슨 도박이요? 아버지, 저는 처음 듣는 말인데. 그 전에 사고 쳤다는 게 도박이었다. 그걸로 돈도 말아먹고 집도 말아먹고 한동안 너 만나면서부터 정신 차리고 사람 된 것 같더니 다시 손대는 것 같다. 친아빠가 도박으로 미쳤던 걸 알고 있어서 제 인생에서 가장 싫어하는 도박과 바람이었는데 그중에 도박이라니 믿을 수가 없었어요. 아니겠지, 아닐 거야를 속으로 백만 번을 더 삼키면서 남편을 기다렸습니다. 오빠, 얘기 좀 하자. 무슨 얘기? 갑자기? 나 또 나가봐야 되는데. 오빠, 혹시 요즘 도박해? 맨날 공장에서 그렇게 일해서 언제 성공하냐? 인생 한방이야. 수민아, 나는 니네 아빠처럼 그렇게 정신 팔고 하는 거 아니고 체계적으로 하는 거니까 그냥 믿고 기다려줘. 도박이 나쁜 게 아니야. 무식한 인간들이 전재산 걸고 한탕 노려서 그런 거지. <laughs> 도박이 나쁜 게 아니고 다 그렇게 돈을 벌 수 있으면 누가 힘들게 일을 해서 돈을 벌겠어. 오빠, 제발. 지금이라도 멈춰. 오빠도 전에 망해봤잖아. 제발 그만해. 우리 아이도 낳고 그렇게 살아야지. 애는 뭔 돈으로 키우냐? 전에는 내가 못 모르고 해서 그 꼴 난 거고 이제는 다르다니까. 아무튼 너도 적금이랑 있는 거 좀 깨고 나한테 투자를 할 생각을 해. 닥달하지 말고. 자꾸 아빠랑 쌍으로 닥달하면 나 집 나가버릴 테니 그만 바가지 긁는 게 좋을 거야.
그렇게 말을 하더니 그날 이후부터는 오히려 솔직히 다 내게 말을 해서 감출 게 없어서인지 눈치도 안 보고 하루 왼종일, 아니 며칠씩 집을 비우면서 도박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빠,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지금 오 일 만에 들어와서 한다는 소리가 돈 달라고? 미친 것 같아, 정말. 그만하라니까. 아우씨, 진짜 좀 달라고. 그게 있어야 잃은 거 다시 따올 수 있다니까. 넌 왜 이렇게 말귀를 못 알아쳐먹니 정말. 본인 수준에서 쓸 수 있는 돈을 다 쓰고 나니 이제 저를 닥달하기 시작했고, 제가 잠깐 집을 비운 사이 제가 여태 모은 제 돈을 다 들고 도박장으로 갔더군요. 결국 그것마저도 돈을 다 잃었는지 마트에서 소주 다섯 병을 사들고 와서는 혼자 안주도 없이 술을 마시기 시작하였습니다. 오빠, 진짜 미쳤어? 그 돈이 어떤 돈인데, 정말 어떤 돈인데? 그걸 지금 다 날린 거야? 사람이야? 정말 왜 그래? 언제까지 이럴 건데? 이제 우리 뭐 먹고 살아? 아이, 진짜 그거 얼마나 된다고 내가 알아서 한다니까? 나도 이렇게 살고 싶어서 그런 줄 알아? 우리 집에 재산이 있냐? 아님 너네 집이 돈이 있냐? 넌 네 엄마한테도 버림받았잖아. 어떻게 두 집 구석 중에 한 군데라도 멀쩡한 데가 없어? 그러면서 술에 취하기 시작하면 집안을 부수는 건 기본에 저 정말 개패듯 때리기도 했어요. 그걸 아버지가 말리시다 크게 다치시기도 하고 이렇게 살다간 죽겠다는 생각도 들어서 결국 저는 이혼을 결심하게 됐습니다. 웃기고 슬펐던 건 남편하고만 사이가 안 좋았을 뿐이지 시아버지랑 저는 정말 친모녀 사이라고 믿을 만큼 서로 위해주고 서로 버팀목이 되어주며 지내왔어요. 하지만 그 버팀목이라는 것도 남편이란 놈의 행동이 도가 지나치다 보니 그 버팀목도 도려내야만 제가 살 수 있을 것만 같았습니다. 이렇게 헤어지는 게 너무 속상했지만 아버지 또한 아가, 내 생각은 그만하고 어서 도망가. 도망가서 이혼 신청해. 그래야 네가 살 수 있을 것 같다. 지금 저놈은 사람이 아니야. 짐승이야, 짐승. 눈에 애비도 마누라도 보이지 않을 만큼 정신 나간 놈이라고. 그러니 내가 이렇게 빌마. 어서 여기서 떠나. 그리고 가서 새 인생을 살도록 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결국 저는 남편을 더 이상 감당할 수가 없어 시아버지 말씀대로 도망을 가서 이혼 소송을 진행하였고 삼 개월 만에 완전히 갈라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남편하고만 남남이 됐을 뿐이지 시아버지하고는 예전처럼 지냈습니다. 시아버지와 따로 만나 식사도 같이 했고 아버지를 따로 저희 집에 모셔서 종종 식사 챙겨드리고 그렇게 지냈습니다. 이제 다시 새 출발하고 나도 잘 살아보자. 다시 시작하자는 마음이었는데 임신 사실을 알게 되었고 딱 언제인지 알겠더라고요. 정말 원치 않았던 그 시간에 딱 그날이 이런 결과를 불러오다니 절망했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론 이 아이 정말 잘 보듬어서 잘 키워서 나와 평생을 함께할 수 있겠다 싶었어요. 아버지께는 말씀을 드렸고 기쁨의 눈물과 속상함이 더해져 한참을 오열하시더라고요. 이거 절대 말하지 말아라. 지금은 너도 안정이 필요한데 임신 사실 알면 어떻게 달려들지 모르니까 절대 비밀로 해야 한다. 알겠지? 네, 아버지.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오빠는 절대로 모르게 아이 지켜야 할 것 같아요. 아버지는 홀몸도 아닌데 혼자인 제가 걱정이 되시니 과일부터 시작해서 이것저것 사다 주시고 저를 정말 매일같이 챙겨주셨습니다. 그렇게 무사히 열 달 동안 아이를 품고 출산을 했고 그 서럽고 무서운 시간을 아버지가 다 지켜주셨습니다. 문득 출산을 앞두고 엄마가 생각이 나 수소문 끝에 연락을 해보긴 했어요. 엄마, 나 수민이야. 어디서 뭐하고 살아? 너 나랑 연 끊은 거 아니야? 왜 궁금한데 그게? 아니, 그냥. 사실 나 아이를 가졌거든. 이제 곧 출산하는데 괜히 엄마가 보고 싶더라고. 그렇게 싫고 미웠던 엄마인데 엄마도 나 이렇게 품고 낳았겠다 싶고. <laughs> 너는 나쁜 기집애야. 그렇게 도망가고 엄마가 어땠는 줄 알아? 내가 아무리 너한테 못난 엄마라지만 네가 어디에서 사는지 죽었는지도 모르고 살았던 엄마 심정을 알아? 엄마가 너무 싫었어. 미안해. 엄마는 독한 년이잖아. 어디서든 잘 살아. 걱정하지 마. 너나 잘 살아. 잘 살고 있는 거야? 몸은 어때? 너 가졌을 때 입덧이 그렇게 심해서 고생했는데. <laughs> 응, 나도 입덧이 너무 심해서 힘들었는데 막달이니 몸 힘든 거 말고는 괜찮아. 엄마, 나 애 낳고 한번 보러 와.
출산할 때 그렇게 보고 싶던 엄마지만 따로 연락을 하지는 않았어요. 문득 그리웠던 거지 용서를 한 건 아니기에 그렇게 아이를 낳고 너무 다행이게도 저를 쏙 빼닮아서 신기하고 경이로웠습니다. 산후조리도 제대로 못한 채 아이랑 씨름을 하면서 많이 울었어요. 제가 너무 서툴러서 아이가 힘들어하는 게 보이고 도움을 청할 곳도 없고 아버지도 잘 모르시고 이때 엄마가 오셔서 많이 도와주셨고 엄마랑 아버지도 처음에는 엄마가 극도로 싫어하셨지만 마음을 열고 아버지랑 제 모녀 같은 사이로 지내는 이 관계를 이해해 주셔서 나름 불행 중 다행인 상황으로 그 속에서 느껴지는 행복함을 느끼며 살게 되었습니다. 수민아, 나 오늘은 가면 안 될 것 같아. 저 자식이 요즘 맨날 어딜 그렇게 가냐고 하는데 뭔가 알고 말하는 건지 뭔지 찜찜하다. 집에서 나가지도 않고 나 감시하는 것 같네. 아버지, 저 괜찮으니까 걱정 말고 쉬세요. 무슨 일 있으면 전화 주시고요. 그렇게 아버지는 며칠간 오시지 못했고 혹시라도 전 남편이 제가 출산한 걸 알게 될까봐 너무 무서웠습니다. 그래도 엄마가 곁을 지켜주셔서 조금은 든든하긴 했어요. 엄마, 이런 상황인데 혹시 오빠가 나 애 낳은 거 알지는 않겠지? 갑자기 와서 깽판 칠까봐 조금 무서워. 야, 이수민, 이런 걸로 쫄지 마. 네 엄마 있잖아. 내가 보통 사람이야? 와서 깽판 치기만 해. 내가 죽여 그 새끼는. 걱정 마. 그렇게 한 일주일을 아버지가 못 오시다 오셨던 날, 오랜만에 뵙게 되어 서로 너무 반가워하고 있는데 갑자기 초인종이 울리더라고요. 전 남편의 얼굴이 인터폰 화면에 뜨는 순간 진짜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아버지랑 엄마는 상황 파악을 하시고는 아이랑 저랑 방에 들어가 있으라고 했지만 제가 엄마께 아이를 맡기고 나갔어요. 아이가 놀라지 않게 엄마가 방에서 봐주시고 그 시간 동안 거실에 보이는 아이용품들을 최대한 아버지가 방에 옮겨주시기로 했습니다. 분명 이 사람은 문을 부수고라도 들어올 것을 알기에 최대한의 방어였죠. 여기가 어디라고 찾아왔어? 왜 왔어? <laughs> 야, 집안에 누구 있냐? 문 열어, 부수기 전에. 왜 이래 정말? 갑자기 뭐하는 짓이야? 불쑥 찾아와서. 야, 이년 진짜 또라이네. 너 지금 내가 모를 것 같아? 원래 너처럼 부모 없이 큰 새끼들은 사랑만 주면 상대가 누구여도 다 해발래 하냐?
아니, 대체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오빠? 내 입으로 말하기도 더럽네. 문 열어봐. 안에 누가 있는데 왜 쪽팔려? 네가 생각해도 더럽지? 이 사람은 지금 아이의 존재가 아니라 아버지랑 저와의 관계를 불륜으로 확신하고 현장을 덮치러 온 거더라고요. 참, 생각하는 거 하고는 너무 더럽고 어이가 없었지만 무엇보다 안에 아이가 있고 아이가 놀랄까 봐도 걱정되고 이 사람이 알아서도 안 될 것 같던 찰나에 아버지가 문을 여셨어요. 안 돼! 아버지, 문 닫아요, 빨리! 너 들어와서 앉아라. 소리 그만 지르고. 얼씨구? 왜? 아들 여자 뺏어서 놀아놔 놓고 할 말이 있어? 그래, 드러나 보자. 아니, 걷기도 힘든 노인네가 뭔 힘이 있다고. 이야, 대단하다, 대단해. 우리 집 완전 콩가루 집안이네. 이야. 지훈아, 수민이 아이 낳았다. 평생을 혼자서 외롭던 애가 아이를 낳았는데 그 순간에도 또 혼자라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 너는 사람 되기는 글러먹었고 수민이는 무슨 죄고 애는 또 무슨 죄냐? 그래서 아빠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수민이랑 아이한테 니 몫까지 다 해주려고 가라고 한다. 의심이 되거든 물어보면 되었고 너 혼자 대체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해서 이렇게 찾아와서 난리를 치는지 모르겠지만 너가 이런 자식이니까 꽁꽁 숨기라고 아빠가 시켰다. 그게 무슨 말이야? 지금 애를 낳았다고? 너 바른대로 말해봐. 아빠 말이 맞아 지금? 그제서야 저희 집을 둘러보는데 급히 숨기려 해도 아이 키우는 집인 게 숨겨지지는 않죠. 그리고 엄마가 아이를 안고 나오셨어요. 너구나. 내 딸 눈에서 피눈물 뽑은 게. 너 다 안다며. 나 엄마 자격 없는 사람인 거. 그런 애를 그렇게 데려갔으면 행복하게 해줬어야지. 나쁜 놈아, 너는 내가 용서 못해. 엄마는 오열하시며 그 사람에게 욕을 퍼부었고 그 사람은 멍하니 아이를 바라보더라고요. 수민아, 너 혼자 이렇게 나한테 말을 했어야지. 말하면 뭐가 달라지고? 난 이미 오빠란 사람의 본 모습을 봤어. 내 돈 다 가져가고 나 때리고 패고 욕하고 그런 사람이 다시 잘해보겠다고 한들 누가 같이 살아? 아이가 있는 한 더더욱 너랑 못 살아. 달라질 건 아무것도 없어. 이제 와서 아빠 노릇 절대 하지 마. 오빠는 살던 대로 살아. 우리 근처에 얼씬하지도 말고. 아니, 내가 어떻게 살아, 수민아. 나도 지금 혼란스러우니까 나한테 시간을 조금만 줘. 아니, 달라질 게 없다니까. 오빠가 생각하고 말고 할 게 없어. 당장 나가줘, 내 집에서.
오열을 하며 싹싹 빌고 이렇게 갈 수는 없다며 정신을 차리겠다, 다시 잘해보자 하더군요. 아버지랑 저도 잘 지내고 맞다. 본인만 정신을 차렸으면 다 끝났을 일이었다고 한참을 울던 그가 아버지가 일으켜 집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그날 이후로도 저희 집을 매일같이 찾아와서 빌고 또 빌고를 반복했지만 경찰에 신고를 해버리고 강경하게 대응했어요. 저에게는 지켜야 할 아이가 있어서 말이죠. 저러다 언제 눈이 뒤집혀 또 저를 괴롭힐지 몰라서 급하게 집을 내놓고 한동안은 엄마네 집으로 피신해서 아이와 지냈고 이사를 해버렸습니다. 혹시 또 아버지를 미행하다 주거지가 들킬까 싶어서 아버지도 집으로 모시지 못하고 엄마 집에서 만나거나 따로 만나서 아이를 보여드렸죠. 수민아, 내가 참 못났었더라. 너 그렇게 아프게 살아온 사람인 걸 내가 잘 알면서 가장 큰 상처를 너에게 줬어. 웃기지만 나 너랑 헤어지고 너 정말 많이 그리웠다. 내가 정말 사랑한 여자니까 땅을 치고 후회해봤지만 도박이라는 게 너무 끊기가 힘들어서 쉽게 돌아오지 못했어. 나 지금 도박 중독 치료도 받기로 했고 정상적으로 일해서 먹고 살려고 노력하고 있어, 수민아. 당장은 아니더라도 시간을 조금만 갖고 우리 다시 함께 사는 게 맞지 않을까? 내가 이렇게 살아있는데 왜 아빠 없는 아이로 키워? 우리 둘 다 부모가 없다는 게 얼마나 서러운지를 알잖아. 수민아, 제발 마음 좀 돌려봐줘. 오빠는 어머님이 안 계시니 부모가 없다는 사람을 안다고 표현하겠지만 난 부모가 있는데 사람 같지 않은 부모가 있다는 게 얼마나 고통스러운지를 알아. 그래서 더더욱 오빠와 함께 할 필요가 없어. 내 아이는 내가 혼자서 키워도 충분히 사랑으로 키워낼 수 있고 그렇게 하고 있으니 제발 감성팔이 그만하고 네 살 길 찾아서 아버지나 잘 모셔. 아버지가 얼마나 더 오래 사시겠어? 앞으로 효도만 해도 넌 부족해. 정신을 차릴 거면 나랑 아이한테 신경 끄고 아버지한테 집중이나 해. 이사도 했고 연락처도 바꿔버리고 당장 소통할 수 있는 게 없어서 저한테는 직접 뭔가를 하지는 않지만 아버지를 통해 들은 그는 성실했던 모습을 되찾고 있다고 해요. 다행이죠. 아버지가 이제는 더 이상 그런 모습을 보지 않아도 되니까. 그치만 전 그 사람과 함께하는 일은 죽어도 없습니다. 약간 불안한 마음이 늘 있기 때문에 변호사를 통해 현재 상황에 대해서 상담도 해봤고 만일의 상황을 대비하면서 그렇게 살고 있어요.
마지막 순간까지도 힘들었던 제 삶에 다시금 용서를 구하듯 엄마 노릇을 해주는 엄마가 돌아왔고 아빠의 빈자리를 채우려 노력하시는 아버지가 계시고 무엇보다 제 목숨과 바꿔도 아깝지 않을 제 딸이 있어서 두렵지만 버티고 엄마는 강하다라는 말을 늘 새기며 아이를 잘 지키고 바른 아이로 키워보려고 합니다. 제 사연을 봐주셔서 감사하고 지금 힘든 순간이신 분들 저 같은 사람도 극복하고 살아가니 힘내시길 바래요.